자, 이번 시간에는 상용로그 마플 66페이지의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만 그냥 푸는 게 아니라 개념 설명도 좀 하면서 문제를 풀게. 자, 그리고 이 지금 쌤이 원래 165번 문제, 165번 문제, 단원 종합 문제에서 165번 문제의 풀이 방법을 굉장히 세밀하게 풀었는데 그렇게 풀지 말고 그냥 이 방법대로 적용해서 풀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한번 들어. 그래서 이 방법대로 한번 그냥 풀어, 그 문제도 165번도 쌤이 다시 녹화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첫째, 로그 A와 로그 B의 소수 부분이 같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 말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자, 로그 A와 로그 B의 소수 부분이 같을 때는 A와 B의 숫자 배열이 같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야기해 볼게. 자, 로그 2와 로그 200은 소수 부분이 같아. 얘는 0.3010이고 얘는 2.3010이야. 그랬을 때 이 진수의 숫자 배열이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리고 로그 A 빼기 로그 B는 로그의 뺄셈은 진수의 나눗셈이지. 그래서 얘들 두 개를, 자, 로그 뭐 순서는 상관이 없는데 지금 얘가 200이 더 큰지를 알고 있으니까 로그 200 빼기 로그 2를 하면은 얘는 로그 100이 되니까 얘가 10의 제곱이라고 쓸게. 그래서 2가 돼서 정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표현 방법은 로그 A에다가 가우스 로그 A를 빼주면, 자, 얘가 뭐니? 얘가 정수 부분이지. 정수 부분. 그러면 얘가, 이 전체가 바로 로그 A의 소수 부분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얘도 마찬가지로 얘는 로그 B의 소수 부분이 되니까 로그 B의 소수 부분. 그러면 로그 A의 소수 부분과 로그 B의 소수 부분이 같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총 네 가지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니까 이 표현 방법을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 돼. 이렇게 로그 A와 로그 B의 소수 부분이 같을 때, 자, 그러면 문제를 마플 특강 3번 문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자. X의 범위가 10 이상 100 미만이고 로그 X와 로그 X제곱의 차가 정수라고 했어요. 두 로그의 차가 정수, 뺄셈이 정수라고 이야기했어. 그러면은 자, 얘를 가지고 로그.
로그 x와 로그 x제곱의 소수 부분이 같구나. 근데 오케이, 같구나. 그래서 로그 더 큰 애를 먼저 쓸게. x제곱 빼기 로그 x는 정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정수라고 쓸 겁니다. 자, 이러면 계산해주면 얘는 2로그 x가 되고 빼기 로그 x가 돼서 얘가 정수가 되지. 자, 2로그 x 빼기 로그 x는 그냥 로그 x가 되지. 로그 x가 정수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여기서 한편 뭘 확인해 줘야 되냐면은 x의 범위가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이 세 변에 전부 다 로그를 붙여. 로그를 붙여요. 그럼 로그 10, 그 다음에 로그 x, 그리고 로그 100이라고 써주면 로그는 지금 얘는 지금 어떤 로그냐, 밑이 1보다 큰 로그잖아. 밑이 지금 10이니까 밑이 1보다 크지. 밑이 1보다 큰 로그는 다 붙여줬을 때 부등호의 방향이 변하지 않는다. 왜? 로그 함수의 그래프가 우상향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서 로그를 붙이는데 밑이 0에서 1 사이에 로그를 붙이면 부등호 방향을 다 바꿔야 돼. 이것도 반드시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왜? 로그 부등식 할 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거든. 자, 그래서 얘가 1이고 로그 x는 그대로 로그 x라고 써줄게. 그리고 얘가 2니까 로그 x는 1 이상 2 미만인 정수래. 그러면 로그 x는 1일 수밖에 없겠지, 여기서. 자, 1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얘가 1이면은 자, 어떻게? x는 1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문제를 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는 소수 부분이 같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소수 부분이 같다라는 표현도 이 로그와 이 로그의 차가 정수라고 해석을 하면 된다. 즉 로그 더 큰 애를 먼저 쓸게. X제곱 빼기 로그 루트 x가 정수라고 이렇게 쓴 다음에, 자, 그러면 얘를 앞으로 떨어뜨리면은 이 로그 x 빼기 2분의 1 로그 x는 정수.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얘는 지금 뺄셈을 해주면 로그 x가 그냥 로그 x는 하나의 문자 a라는 문자라고 생각해. 그럼 2a 빼기 2분의 1a야. 그러면은 얘가 2분의 4라고 써서 2분의 1을 빼주면 2분의 3a니까 2분의 3 로그 x라고 이렇게 써줄 수 있습니다. 얘가 정수란 이야기예요. 자, 그리고 한편 어디로 가냐면 1로 가야 돼. 1로. 우선 로그 x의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세 변에 똑같이 로그를 붙이면 로그 10, 로그 x, 로그 100이라고 써주고, 자, 얘들은 얘가 1, 그리고 로그 x는 그대로 로그 x라고 쓰고 얘가 2잖아, 2. 자, 여기서 내가 지금 구하고 싶은 건 2분의 3 로그 x가 정수라는 이런 값이라는 걸 구하고 싶으니까 이 세 변에 2분의 3을 다 곱해줘요. 2분의 3, 2분의 3 로그 x. 자, 2분의 3을 곱하면은 3이 되겠지. 약분돼서 2분의 3을 곱해주면은. 자, 어떻게 했다고? 여기는 세 변에 다 2분의 3을 곱해줬어. 왜? 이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얘하고 모양이 똑같은 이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그랬을 때 얘가 1.5가 되고 얘가 3이 되니까 1.5보다 크고 3보다 작은 정수는 바로 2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지, 여기서. 그러면 자, 여기서 로그 x는 2분의 3을 1로 넘겨주면은 3분의 4가 되고 x는, 자, 로그를 지수의 표현을 바꾸면 한번 밑이 0 하나 밑이니까 여기 밑이 10이 생략돼 있잖아. 10의 3분의 4제곱, 즉 얘는 4제곱근 10의 3제곱이라고. 아이고, 거꾸로 썼다. 자, 큰일 날 뻔했네. 자, 녹화 실컷 다 해놓고 마지막에 삽질할 뻔했다. 자, 얘가 분모가 세제곱근이 되니까 세제곱근 10의 4제곱이라고 써도 되고, 자, 얘는 지금 어떻게 또 쓸 수 있냐면, 자, 보세요. 세제곱근 10의 세제곱 곱하기 10이라고 쓸 수 있지. 그럼 요 10의 세제곱, 세제곱근 얘들 두 개가 똑같으니까 얘를 밖으로 끄집어낼 수 있어. 그러면은 10 세제곱근 10 곱하기 세제곱근 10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이거 쌤이 다시 좀 쓸게. 10 곱하기 세제곱근 10이라고 이렇게 x를 표현해도 되고, 아니면 세제곱근 x의 4제곱이라고 이렇게 표현해도 됩니다. 자, 이 문제를 지금 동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되냐면은 165번 문제로 저 유튜브에서 쌤 이름이 이벽원이잖아. 자, 이벽원 고2 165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면은 165번 문제로 가는데 쌤이 바로 165번 문제를 이 방법대로 좀 쉽게 풀어줄게. 쌤이 좀 어렵게 푼 거는 예전에 모의고사에서 그렇게 소수 부분을 구분해서 알파 3알파를 구분해가지고 125번에 3알파를 구분해서 풀었던 그 방법이 있어서 쌤이 그렇게 풀어줬는데, 만약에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풀 수 있다면 165번을 이렇게 푸는 게 훨씬 더 간단하고 외우기 쉬우니까 그렇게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서 다시 풀어봐야 됩니다.